네, 안녕. 잘 있었어?
오랜만입니다. 보고 싶었어요.
격하게 좀 표현해봐. 우리 가는 동안 배고플까봐 내 빵 하나랑 빵 이거 하나랑 에너지빵 다 나눠 먹어야 돼.
응.
너랑 나랑 하나씩 다 먹으면 안 돼. 안녕하세요, 채정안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소 여러분. 채정안입니다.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사실 카메라를 돌렸어요. 우리 유튜브 채널 대표가 환갑이라고 했나요? 생신인데 서프라이즈를 하러 저는 지금 작업실에 갑니다. 나는 제 카메라 보게 된다.
<laughs>
근데 우리 애들은 오늘 출근했나?
아, 다 했지, 다 했지.
나 가는 거 모르는 거지.
모르지, 모르지. 아무도 모르지.
아, 저번에 <coughs> 그저께 되게 좋은 스피커 유에스엠 알지?
몰라요.
가구 유에스엠.
몰라.
유에스엠 스피커가 있어. 세트로 양쪽에 노란색이 올 것이야.
아, 어.
오렌지를 하려고 했거든? 색감이 오렌, 저 노란색 훨씬 예쁘더라고. 안녕하세요. 아, 네네, 감사해요. 그리고 혹시 그냥 꼭 만들어 놓은 꽃은 없죠, 오늘 꽃다발. 은경이 생일 때 내가 꽃을 못 줘서 은경이 생일 꽃 줄 건데 어떤 게 예뻐? 은경이 뭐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아니, 그 선물할 애 다른 애는 요즘에 이, 이거에 관심이 있긴 하더라고요.
어, 좋아하시는 색깔이
예, 좋아해요. 둘 다 좋아. 한, 한 코인 더 있어요? 헉, 예쁘네. 오, 예쁘다. 우와, 부케 같아요. 실가라 그러자. 손님이 엄청 많이 올 시간인가 봐요.
네, 점심시간 끝나고 나서
지금 저 때문에 저기 줄 서 있는 거 아니죠? 아니, 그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나 때문에 손님이 못 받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야. 나의 인기를 실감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제 계산하러 갑시다.
십구만 원 결제해드릴게요.
아, 아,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유튜브요? 아, 진짜요? 그 채소신 거죠?
네.
곳곳에서 드러나는 채소의 이런 그런 여, 기운들. 잘 갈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우리 무슨 꽃 배달 사업하는 사람들 같아. 자, 그래서 오늘 서프라이즈 파티 어디까지 해봤을까요? 갈 때까지 가볼게요. 음흠. <laughs> 자, 일 차 서프라이즈 하러 갑니다. 이은경 씨! 이은경 씨 빨리 나오십시오! 이은경 씨!
왔어? 가면 되는 거야 바로? 아, 이쁘다.
우리 은경이 생일에 언니가 꽃을 못 줘서.
내 거야?
어. 네 거야.
이사님 거 아니고?
아, 네가 이런 꽃을 요즘에 관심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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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 나까지 또 이렇게 챙겼어.
왜요? 서프라이즈예요. 기다려.
알았어.
어. 이 차 서프라이즈. 여기 채정안티비 하는 데예요? 채정안티비?
어, 언니!
안녕하세요.
왜 목소리 뭐야? 여기 채정안티비!
어?
나, 나 무슨 불청객이 온 줄 알았어.
아, 저 순간적으로 어?
누구?
그래서 이렇게 먹는 거야?
네.
뭐 잔치집 냄새는 잔치집인데 뭐 별로 별거 없네. 서프라이즈 니네 어떻게 준비한 게 있어?
아.
어, 네네네네.
아, 네.
어, 채정안 씨 티비 맞네요 여기.
항상 하는 자리야.
제가 잘 찾아왔군요. 무슨, 무슨 편이에요?
지금 모기 퇴치.
아, 모기. 모기를 잡아라.
지금 서프라이즈다.
들어올 때 소리 어땠어? 약간 뭐라?
아, 너무 놀랐어. 아니 그냥 솔직히 말하면 저는 누가 팬이 팬이 여긴 줄 알고 쫓아온 줄 알고 어, 큰일 났다.
불청객인 줄 알았어.
어.
알았어, 내려가 있을게.
네, 좀 이따 뵐게요.
어.
이걸로 같이.
아, 이거 왜 이렇게 시원해? 아, 시원해.
라라라.
자, 이제 이 차까지 성공적으로 했고 마지막 삼 차 남았습니다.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꽉 들어가네요.
아, 역시.
어머 어머, 이사님 여기 계신데.
이거 보라며. 어, 뜨거워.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여기 연예인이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사랑하는 안정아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 연예인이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어때?
저기 들어가세요.
Well, I'm happy on my own.
제일 중요한.
네. 자, 제가 느낌에 우리 이사님은 이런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어제 잠도 못 자고 힘든 몸을 이끌고 강남 일대를 돌았어요.
어. 어.
혼자서. Happy birthday.
감사해요.
Happy happy birthday! Happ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어.
우와. 아라리요. <laughs> 가시거나 앞에 마트 가시거나 학부모 면담 가실 때 들고 가시라고 그냥 막 드시라고 쿨하게.
아우. 아우. 어, 감사해요.
야만의 스트립도 있고요. 근데 이런 이렇게 손가방에 들고 가시는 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네, 맞아.
어, 지갑도 안에 들어있어.
이런 어머머 이거 뭐야.
이 지갑을 저 주시면 안 돼요?
그래요?
주려고 그랬는데 안 빠진다. <laughs> 아니.
원래 있었던 것처럼 잘 어울리세요.
아니,
그래, 이사님 거야.
응, 응.
그러니까.
아,
이사님, 우리 파스타 좀 텐씨씨에서 사주세요.
마음에 안 들면 이거 반품?
아니, 너무 갖고 싶던 가방이에요,
어.
아, 진짜로요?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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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통했네.
네.
아니, 이건 저는 나의 센스지 뭐.
음. 애들?
아라리요. 증, 증정식. 너무 유치하다. 이거 하면서. 완전 무강하세요. 오래오래. 아, 저기 개량 한복에도 어울릴 것 같습니다.
어.
아, 아 있네. 좋네, 충분하네. 간다!
오.
우리 이사님 백이십 살까지 이 가방 들면서 <laughs> 만수무강하십시오. 근데 우리 환갑 때는 어떻게 할 거야? 어디 빌릴 거야?
해외 가야죠.
지금 거기 가야 되나? 그 그리스? 니코, 니코노스?
거기 비행기 두 번인가 세 번 타야 돼.
안 가, 안 가.
모두 건강하시고, 모두 행복하시고, 이십만 완전 축하한다며.
네, 감사합니다. 아, 이십만 원. 감사해요, 채소 여러분. 결국은 서프라이즈를 시작해서 또 채정안티비로 마무리를 가네요. 아, 저는 냉모미를 기다리면서 예, 음미해 볼게요.
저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안정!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이사님 직접 골랐습니다.
오, 어머, 아주 카드가 깨알 같구나.
고르시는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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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장만 이렇게.
잘한다. 캐치가 빠르시네요.
제 딸인가요? <laughs> 담배 끊으셨잖아요.
오.
와, 뭐야, 이름 있어? 어머, 이사님 이런 이런 이미지인가 봐.
어.
너무 귀엽다.
제가 직접 골랐습니다.
스물여덟 살의 감성. 만으로 스물여섯.
그리고 저희 하이라이트.
그렇겠지. 뭐가 있겠지.
어.
저희의 이사님! 이사님! 그래서 안정하고
이렇게 했으니까 약간 대출 없. <laughs> 윙크 한번 갑시다. 윙크. 야, 근데 어제 대박날 결심만큼 웃음은 안 나오는데. 이걸로 지금 운동 가끔 하세요. 이렇게 운동하시고 아, 아시죠?
그러니까.
예.
네, 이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아, 고마워.
고마워 얘들아.
어.
아, 이거 고기, 고기, 고기.
이사님!
화이팅!
너무 고맙다면.
서프라이즈를 하러 왔는데 서프라이즈 당하면서 끝난 것 같아요. 우리 채소 여러분들 서프라이즈 원하시는 분들 댓글에 응모해 주시면 몇 년 안에 제가 한번 해결해 드릴게요. 서프라이즈. 더운 여름 안전하게 보내시고요. 수박 많이 드세요. 안녕.